안녕, 나는 강야옹. 오늘은 찹스테이크 만든다옹. 맛있는 고기랑 채소, 소스까지 준비 완료다옹. 먼저 재료부터 보여줄게옹. 소고기, 파프리카 두 가지 색, 양파랑 버섯도 있다옹. 버터, 올리브유, 소금, 후추, 그리고 간장, 굴소스, 케첩, 꿀, 마늘로 소스도 준비한다옹. 이제 고기부터 깍둑깍둑 썬다옹. 파프리카, 양파, 버섯도 깍둑깍둑. 색깔이 너무 예쁘다옹. 다음은 소스를 만들자옹. 간장, 굴소스, 케첩, 꿀, 마늘. 작은 볼에 넣고 잘 섞어주면 완성이다옹. 이제 고기에 소금, 후추로 밑간한다옹. 팬엔 버터랑 올리브유 녹여서 고기부터 지글지글 볶아준다옹. 고기가 익으면 채소도 넣고 볶는다옹. 색도 예쁘고 소리도 맛있다옹. 마지막으로 준비한 소스를 넣고 재료랑 잘 섞어서 볶아준다옹. 향기가 최고다옹. 이제 접시에 예쁘게 담고 한 입 먹어볼게옹. 냠. 응, 완벽하다옹. 오늘도 같이 요리해줘서 고마워. 구독하고 다음에도 또 만나자옹. 안녕.